한일 라헨느 곰표한일. HanilMedical의 탄소열선 고급전기요 HLD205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135cm의 넉넉한 가로 길이를 자랑합니다. 세탁이 가능하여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과열 방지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소비 전력은 170W로 효율적이며 온도 조절기가 분리 가능해 사용이 편리합니다. 북극곰 디자인이 귀여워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전기요의 빠른 가열과 보온 성능 덕분에 추운 겨울밤에도 따뜻한 수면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제품에 대한 신뢰성 또한 높은 편입니다. 라헨느 프리미엄 카본 탄소 워셔블 전기요 HLCP2004는 180cm의 넉넉한 가로 길이를 자랑하며 160W의 소비 전력으로 효율적인 열을 제공합니다. 특히 탄소 발열체를 사용해 온기를 빠르게 전달하며 세탁이 가능해 관리도 용이합니다. KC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으로 대한민국에서 제조되었습니다. 침대용으로 적합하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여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곰표한일 EMF 탄소매트 전기장판 MSPF170GY는 150cm의 가로 길이를 갖춘 제품으로 소비 전력은 170W입니다. 이 제품은 원난방 기능과 함께 EMF 인증을 받아 전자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열 방지 기능에 있어 안전성 또한 뛰어난데요. 저온으로 설정해도 빠르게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 겨울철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제품은 탄소 열선으로 제작되어 열전도율이 우수하며 세탁 가능해 관리가 용이합니다. 퀸사이즈 침대에 적합한 크기로 공간 활용도 좋습니다. 전자파 차단 효과와 안전성을 동시에 갖춘 곰표한일 EMF 탄소 매트, 올겨울 따뜻하고 안심하며 사용해보세요.